네, 안녕하세요. 오락하는 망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추억의 오락실 게임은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어, 출시된 게임 던전즈 앤 드래곤즈 투 어, 미스터 미스테리에 드리운 그림자 뭐 그런 타이틀의 게임인데요. 어, 이 게임은 알피지 게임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데 어, 오락실에서 즐겼던 최초의 알피지 게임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어, 꽤나 그 내용이 방대해서 아마 오랫동안 플레이를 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Let's get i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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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명의 캐릭터, 캐릭터가 있었는데, 어, 저는 뮤지션을 제일 좋아했습니다. Magician. 자, 이렇게 게임이 뭐 프롤로그가 나오네요. 이건 지금 이 편인데 일 편은 제가 그렇게 많이는 안 해봐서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일 편도 어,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 시작됩니다. Let's get it. 자, 이렇게 아이템을 얻어줄 수도 있었죠. 공두개 얻어서 어, 아이템을 구매할 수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아이템을 설정해서 이렇게 아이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음, 음. 가볍게 처리, 가볍게 처리. 음흠. 헛, 헛. 어, 아, 고자오라. 음, 이렇게 아이템도 얻어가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헛, 고자오라. 아, 진짜 추억이 돋네요. 자, 이렇게 이걸 부셔서 저 시민들 구해주기도 했어요. 저로 가시고요. 네, 구해주고요. 자, 고자오라. 이게 그 알피지 형식으로 게임이 진행해가지고, 어, 아이템도 얻어가면서 진행하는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루트가 좀 많아서, 어, 그 루트를 진행하는, 어, 어, 어떤 분기점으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갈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알피지 형식으로 진행이 되죠. 자, 이제 이름을 물어보는데 뭐 대충 이렇게 적어줘서 진행을 해보-, 해봅시다. 내 이름은 이거야. 어, 샬라샬라.
자, 바로 스테이지 투가 되네요. 자, 아이스. 와, 다 알려주는 효자. Let's get it. 가볍게 전진. 법사는 기본적으로 공격이 좀 약해서 스킬을 사용을 많이 했습니다. 음흠. 음, 음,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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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기도 하나 얻었었네요. 음, 간단하게 처리. 음흠. 자, 이렇게 아이템도 얻어줬습니다. 고자오라. 자, 열쇠도 얻어주고요. 이 열쇠는 추후에 진행하실 때, 어, 쓰는 아예 쓸 수 있는 아이템이었습니다. 음, 이렇게 처리. 아, 아이템 먹어주고요. 오, 인석이 고자오라. 아이스. Let's get it. 자, 보스 형이 등장했습니다. 음, 음, 덤벼, 덤벼, 덤벼. 오, 매직볼. 매직볼. 스킬을 난사하면서 깨기도 했습니다. 자, speed up. 음, 음, 자, 혼자 떨어지네요. 자, 스테이지 투 클리어. 자, 에너지도 회복이 되었고요. 중간에 이렇게 그 스토리가 깊은 게임이어서 이렇게 중간에 대화하는 형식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루트 분기점입니다. 저는 이제 B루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쓰리비, Let's get it.
자, 이렇게 fight가 되기도 했습니다. 적들을 되-, 웬만하면 안 만나는 루트로 nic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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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서도 뭐 어떤 걸 받을까요? 매직. 음흠. 음, 고마워. 아, 또 만났어. 아, 이거나 먹어. 오, 죽었어. 자, 이번에 치프를 한번 플레이 할게요. 음, 치프. 활도 쏴주시고요. 그리고 이건 뭐지? 뭐 돌멩이 같은 거 던졌네요. 자, 활도 던질 수도 있고요. 이것도 던지고 fire. 그리고 해머도 던졌습니다. 어, 스케창은 이거 하나네요. 얘는. 음. 오, 돈 nice. 또 저 블랙 드래곤이 쫓아오네요. 어, 또 만났어. 아, 지겹다, 지겨워. Holy shit. 빨리 나와, 빨리 나와. 형 바쁘니까 빨리 와. 오, shit. 아, 근데 저는 이거 시프는 별로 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간단한, 어? 아이템이다. 어, 소유즈 무기 교체. 자, 무기 또 나왔네. 그건 모르겠고 난 빠르게 지-, 진행할래. 어, 돈도 얻어주고. Holy shit. 응, 응, 응. 아, nice 사망. 자, 다음 캐릭터 파이터. 파이터 형 오셨습니다. 파이터 형. 자, 화살도 한번 쏴주시고. 자, 가드. 가드가 가능한 유일한 캐릭터. 음. 가드, 가드. Nice. 가드 반격기 개꿀. 오, 동시에 피했어. 이거나 드세요. stun 걸리고 공격 개꿀. 집에 가세요. Stun, nice.
남자라면 바 가드지. Nice, 가드 완료. Oh shit. 가드하고 올려차기. 자, clear. 음. Oh shit. 음. Nice nice. 자, 다음 캐릭터 헬레릭. 자, buff를 걸어줬습니다. 나에게. 이 친구는 healer 역할도 같이 했던 친구예요. 음. 이렇게 아이템을 골라줘서 자, heal도 해줬습니다. 이렇게 진짜 알피지 게임, 알피지 게임 같은 면모를 보여줬어요. 이번 게임은. 야, 이건 뭐 공격력 up 같아요. 이거 같이 플레이한 친구가 있었으면 그 플레이한 친구도 같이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음흠. 아, 근데 얻지 못한 아이템도 있네요. 야, 스피드. 아, 이거는 hidden이라 해가지고 이제 내 위치를 들키지 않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자, 이거나 먹어라. 아, 보스한테는 안 먹히나? Speed up! Speed up, speed up! Speed up, speed up, speed up! Speed up! Hidden. Hidden 풀렸다. 이런 건 필요 없고. 남자란 영어지. 영화 주세요. 너 왜 안 일어나? 아씨. Nice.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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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엘프 누나 bye. 자, 드워프입니다. 어, 난징이 똥자루죠. 얘도 막기 공격이 있었어요. 어. 똥 싸니? 이거나 받아, 이거나. Nice powerful하네요. 이거 stun 걸어주고. 너도 마법 좀 쓸 줄 아는구나, 친구야. 드워프 형님.
홀리 쉣. 야, 날 죽여? 싱. 뭐야, 둘이 쌍둥이야? 응? 야, 이렇게 입장 가능하고, 이런데 입장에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었어요. 아니, 아이템 얻기에는 이런 노력이 필요했죠. 어, 아, 네가 보고 있으면 안, 마, 아, 맞아. 친구가 보고 있으면 마법이 안 먹혔어요. 어, 맞아요. 기억이 나네? 그러면 너는 마법 공격이 아닌 드워프령으로 처리를 해야겠다, 너는. 뭐, 뭐. 날 재우서 뭐 하려고. 이야, 드워프형. 아, 니, 니 마법으로 처리하고 싶, 싶은데, 넌 마법을 다 봉쇄해버려가지고, 친구가. 아, 아파, 아파, 아파. 니가 메두사냐, 씨. 어, 돌아왔어요. 나 레벨 십육이야. 너 왜 안 맞아? 솔직히 맞아야지. 그래, 안 그래? 음. 엘리베이터 한번 탈까? 엘리베이터. 한 번 더? 나이스. 클리어. 자, 불화살 개꿀. 아, 저 내가 못 얻네. 엘프가 얻는 거야 보다. 자, 문이 스르르 열립니다. 아, 이거 진짜 추억 돋는다. 나 이제 마법사도 안 바꿀 거야. 아, 이, 아, 이런 건, 아, 맞아, 맞아. 이런 상자를 열려면 그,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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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프가 열었어야 된다. 치프, 도적이. 어, 맞아. 어, 기억이 조금씩 새록새록 납니다. 고생했어, 얘들아. 음, speed up. 열쇠 또 얻었고요. 음, 좀비 형도 나와주시고. 자, 이거나 받아라.
음, 오, 바이트. 어, 오, 바이트. 썬더. 아, 아이템 먹고 있잖아. 좀 기다려봐. 이거나 받아, 이거나, 이거나. 오, 아이템. 아, 아이템 먹기 바쁘다. 리치형 클리어. 오, 뭘 웃어. 자, 스테이지 세븐. Where is? 여기는 어딘가? 너네 뭐야? 어른들 대화하는데 졸로 가라. 나이스. 아이스터. 너 왜 위에 있어? 오케이, 사 연타. 일어나. 나이스. 역시 법사가 제일 편해, 플레이는. 아, 먹어라. 메테오. 자, 고생했어요. Clear meteor. 음. 오. Thank you. 저도 샬라샬라 해주네요. 야. 자, 여기서 아이템 사는 것도 진행이 가능했어요. 음, 음, 음. 지하 오십 층 계속 쭉쭉 내려갑니다.
아, 저 중간에 멈춰서 아이템 먹고 갈 수 있었는데. 자, 루트 고를 수 있었어요, 또. 스테이지 구, 구루트, Let's get it. Holy shit. 아, 집에 가세요, 집에. 음흠. 데미지 진짜 뭐 완벽하다. 아, Let's get it. 아, 이건 둘이서 플레이해야 되는데, 아. 여기, 여기 기억하죠? 아, 이거 저 밀 수 있구나. 어, 법선 못 미나? 아, 뭐야. 좋다. 음, 깔끔하다. 아, 별로 안 나와? 앙탈이야, 씨. 자, 들어가서. 아씨, 아이템 먹으러 왔어요. 너 같은 놈한테 메테오가 딱이다. 한 번 더, 잘 가. 음, 축축축축. 이거나 먹어라. 일어나, 빨리. 음, 돌리면 게 제일 좋네. 아, 또 아기자기한 놈들 처리해줘야 돼? 이거나 먹어. 갑시다. 아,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데, 아, 방법 있는데 들어가는 방법.
아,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여기도. 진짜 이 루트는 많이 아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집에 가. 메테오나 드세요. 한 번 더. 아, 왜 떠 있어? 음흠. 아, 중간에 봤던 애들 다 등장하네. 메테오. 중간 보스전? 어, 이쁜 누나다. 이쁜 누나가 고릴라로 변했어요. 오, 쉣. 어, 내 이쁜 누나 어디 갔어? 어, 씨, 이쁜 누나. 어, 씨, 날 먹어? 너 뭐, 어떤 게 통하니? 홀리 씨. 피해를 큽니다. 너 에너지 얼만큼 있는겨? 홀리 씨. 이러지 마. 어, 이러지 마, 친구야.
음, 그래, 이거나 먹어라. 너의 마지막이 보인다. 크, 돈, 돈 살벌하게 많이 주네. 자, 이제 끝입니다. 아우. 어, 한 시간, 한 시간가량, 한 시간가량 플레이했네. 자, 어우, 아파, 아파, 아파. 아, 죽지 않았다. 우와. 음. 자, 이렇게 엔딩이 나왔습니다. 자, 뭐, 이게 분기점이 좀 많아가지고, 어, 사람마다 이제 나오는 이제 최종 보스 각기 달랐는데, 나름 매력있고, 진짜 알피지 게임의 시초로서, 어, 여러가지 의미가 있었던 게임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